사실 진짜 오늘 비싼 거로 좀 많이 깔았어.
맞지 않은 그 정도가 아니라 너무 무서웠는데.
나 개처방이라고 그러잖아.
차고문을 딱 내리면은 밖에 못 나가.
이건 꼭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원장님은 저랑 이제 한 5년, 여기 건물 입주할 때 사실 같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워낙 뭐라 그래? 붙임성이라, 붙임성이라 그래?
붙임성이 좋지, 내가.
<laughs> 그런 게 좋아가지고 저랑 아주 각별하게 이제 지내고 있는 사이예요. 혼자 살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녁도 못 먹었을 것 같아서 제가 매장에 있는 거 좀 몇 가지 갖고 와서 술 한잔 하라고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 준비해 주셨죠?
뭐 술안주죠. 저희 이제 매장에서 사실 진짜 오늘 비싼 거로 좀 많이 깔았어. 이 갑오징어. 갑오징어는 한번 먹으면 오징어 못 먹어요, 식감 때문에. 요거는 제육 두부김치, 그리고 훈제오리 부추 샐러드. 요거는 이제 만든 지가 얼마 안 된 건데 스키토롤이라고 스프링롤하고 키토김밥, 그리고 원장님 좋아할 것 같아서 소시지 계란말이. 요 안에 치즈가 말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더 이쁜데 렌즈 한번 돌려가지고 그 치즈는 좀 안 보이네. 요렇게 깔아서 여기 이제 원장님하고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먹어.
응.
소스 이거랑 찍어 먹어도 되고, 여기다 야채랑 같이 이렇게 해서.
응. 부어요?
이게 겨자 소스거든. 궁합이 잘 맞아.
나 오리가 좋아.
근데 나는 집에서 먹을 적에는 요 오리만 살짝 떠서 볶아. 얘는 지금 데친 거고, 한번 찜기에 찐 거고.
응. 맛있다.
갑오징어 먹어봐봐. 기호 부위 덜 잘랐는데? <laughs> 얘기해야 되겠는데? 다르지?
맛있어.
응, 다르지.
응. 꽉 찼어.
회 좀 좋아하세요?
난 해산물이 더 맞는 것 같아, 고기보다.
<laughs> 대부분은 그런 얘기들을 해요. <laughs> 다 해산물 좋아해.
미식가랑 우리 메뉴에 대한 조언을 많이 해주지.
참외에서 나온 음식들이 좀 있나요?
세트 메뉴.
<laughs> 그거 지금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혼자 사니까 그런 이제 아이디어가 있는 거야.
세트 메뉴 내가 추천한 거야. 맨 처음에 추천했던 거 피크닉 메뉴 아니면은 시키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메뉴, 그런 거를 한번 포맷으로 한번 만들어 보셔라 라고 내가 한번 얘기를 드렸었었지.
근데 피크닉 이런 건 안 맞고,
<laughs>
밑반찬이나 이런 걸 세트로 묶어가지고선 할인해서 팔면 어떠냐.
그것도.
뭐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그게 나가요?
그럼.
거봐. 그게 사람들이 조금 할인되는 거 무시 못 한다니까?
아유, 어마어마해.
우리 매장은 세트 메뉴가 잘 안 나가는데.
왜?
<laughs> 비싸서?
원장님 같은 경우는 어떤 메뉴가 제일 잘 맞으세요?
그죠?
사장님네 반찬은 다 맛있어서.
없는 얘기 하지 말고.
아니 진짜로 나는 항상 다 맛있다고 얘기해요.
응? 근데 비싸서 못 온대.
근데 손님들은 비싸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실제로 내막을 까보면 우리가 이렇게 비싸지가 않아.
나는 나 혼자니까 많이 안 쓰는 편이라서 그런데 이런 거를 먹었던 사람들은 비싸다는 얘기를 안 해.
그러면 이제 우선 짠 한번 하시죠.
원장님 같은 경우는 대표님이랑 잘 맞은 계기가 있나요?
진 않았지.
응. 맞지 않은 게 정도가 아니라 너무 무서웠는데 무섭진 않고 무뚝뚝했지.
응?
사장님 좀 무뚝뚝해요.
응.
인상이.
맞아.
처음에는 되게 강한 사람인 줄 알았지. 근데 사람 너무 좋고 여기 와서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잘 맞고 얘기하고.
왜 나하고만 맞아?
뭐 맞는 사람이 없잖아요.
어? 응?
누가 있어 <laughs> 근처에.
두 분이 친하게 지내실 계기가 있나요?
사장님이랑 신발 사줬지.
내 신발을 사준 것 같아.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모자도 사줬지.
응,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응. 그래서 나 놀랬어. 아, 왜 그러지?
왜 그랬지? 내가 그때는 지금보다 여유가 있었어. 담배 피면서 뒤뜰에서 친해졌는데 사람이 좋고 그러면 나는 내 주위 사람들한테 나도 좀 잘 베푸는 편이란 말이야. 알잖아.
응.
진짜로.
어, 맞아. 많이 베풀어. 아니, 유튜브니까 미용실 소개도 한번 해봐.
좋아하고.
23년 차. 업력이 꽤 됐잖아. 23년 차면. 진짜.
대표님이 직접 소개해 주셔야죠.
나는 그 얘기밖에 모르는데, 23년 차.
응.
<laughs>
23년 일하고 뭐 돈도 못 벌고 골병만 들었다. 뭐 이런 걸로 가는 거지.
아이.
오셨다.
어, 오셨네.
응? 사장님 앉으세요.
이거 저기 맛있고냐게 산 거야?
어?
뭐? 우리 거야, 다.
사장님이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사장님 너무 서운해.
사장님 내가 해.
다 우리 거라니까, 이거.
아, 그래?
지금.
그럼 이제 뉴페이스 온 김에 간단하게 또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여기 사장님은 전편에서 한번 봤을 텐데. 개차반.
<laughs> 무슨 개차반?
나 개차반이라고 그러잖아.
개차반이에요.
여기 사장님은 진짜 대단하신. 그리고 최종 목표가 영종도의 전당포 건물을.
아니야, 다시 바꿨어.
어?
안 바꿨어.
뭘 바꿔?
전당포야.
그래, 최종 목표야.
그래?
응.
박선희 사장님이십니다.
대표님이 같은 건물에 있는 분들하고는 되게 친하게 지내시네요.
근데 보통들 상가끼리는 좀 이렇게 친하게 지내죠.
이 정도는
네.
보통 그러지 않아요?
제가 자영업을 해보지 않아요.
근데 여기는 이런데 본점은 있잖아.
응. 응.
또 그렇게 상가들끼리 좀 없어.
누가 하나가 빨빨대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은데.
있어야 돼.
내가 가면 이제 쫙 몰아지지.
그렇지. 아, 이런 사람이 있어야 돼.
응.
<laughs>
아, 본점에서는 거기 그 세탁소 사장님이 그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아무나 붙잡고 얘기하잖아. 근데 내가 아직은 샤브샤브집이랑은 그냥 안면만 탔지 아직 대화는 안 해봤어.
그래서 나도 처음에 사장님도 조금 어려웠었어. 어렵다기보단 싫었었지.
왜?
나 보자마자 계속 반말 까길래. <laughs> 응.
나도 처음에 사장님 좀 어렵더라.
어.
왜냐면은 이렇게 막 이미지가 좀 약간 좀 깐깐해 보이는 이런 게 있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아니 나는 깐깐해 보이는 것보다는 그것도 그렇고 그랬는데 이제 지나고 보니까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똑순이 이미지가 있어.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 뭐 술 한잔 먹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나쁜 사람은 아니야.
얘 어때? 예.
맛있네.
맛있지?
응.
뭐
다 맛있지. 음식 하시는 분들. 최고당 돈가스도 딴 데보다 나는 맛있어.
맛있을 수밖에 없어. 그날 판매할 것만 만들잖아. 딱 안 나오면은 품절.
가격이 너무 싸.
틀리잖아.
그래, 너무 싸.
5년 전에 4,900원이었어.
지금 얼마?
7,900원.
거의 더블 오른 거야.
많이 올랐네. 살림 좀 피셨겠네, 그러면.
살림이 폈다고? 살림은 요번에 집 팔아서 폈어. <laughs>
내가 처음에 애들 둘 데리고 반지하 원룸에서 살았어요.
어, 어.
그것도 차고방.
그게 몇 살 있을 때?
20대 후반? 30대 초반?
20대가 둘이었어?
내가 24살에 결혼을 했어요.
일찍 했네. 아, 하긴 그때는 뭐.
24살에 결혼을 했는데 쫄딱 망했어. 사업한답시고 하다가 쫄딱 망했어요.
음.
그래서 옛날 이렇게 서울에 단독주택 있지? 차고에 방 하나가 있는 거야. 진짜 한 평도 안 되는 그런 데서 주인이 차를 갖고 딱 들어오잖아? 차고문을 딱 내리면은 밖에 못 나가.
밖에 못 나가?
돈이 없잖아. 그 당시에 보증금 500에 15만 원 월세를 살았었어요. 거기서 IMF가 터졌어요. 그래서 내가 그 반지하 그 단칸방에 살면서,
근데 IMF 때 못 살 정도면 엄청 힘들어.
아, 거기서 IMF가 더했다고?
그러면 그때부터 엄청나게 발전한 건데?
그래서 거기서 내가 어떻게 컸냐면 월급을 받아갖고 개를 했어. 그 1,500만 원을 가지고 일산 있죠, 일산.
응.
SBS 방송국 탄현 거기다가 아파트를 샀어요. 일신건영.
야, 내가 얘기했지. 이거 오늘 하기 전에 오늘 우리 드라마틱한 얘기 들을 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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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 그래, 그냥.
나는 돈가스를 하려고 온 게 아니었어.
근데 해서 나를 만났잖아.
아, 만나서 뭐 좋은 게 뭐가 있어.
그죠?
<laughs> 반찬도 안 사다 먹는데 집에서 다 하실 스타일이야.
어? 대단한 인연인 거야.
나 안 해.
그러면은?
옛날엔 했는데 지금은 안 해.
그러면 사다 먹어?
사다 먹어.
그럼 여기서 좀 사다 먹어요.
뭐.
<laughs>
<laughs> 근데 왜 돈가스를 하셨어? 하고 마는 것 중에?
친구 도와주다가 그 친구가 어머님이 편찮으시고 아버지가 또 치매 걸리셔갖고 그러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몰라 하더라고. 그래서 가게를 내놨었어요. 그랬는데 매수자가 없으니 경기도 안 좋고 계속 직원만 돌려서 월급만 나가느니 내가 한번 인수를 한번 해볼까? 그러고서 덥석 그냥 잡았지.
아, 그래서 인수하신 거야?
응.
좋아요? <laughs> 아, 내가 물어보고 싶어. 아니, 근데 친구분이 무슨 매력을 얘기했을 거 아니야.
6개월 동안 같이 있었잖아.
그 수익도 다 보셨어? 그거 할만하네? 이렇게 하고.
응.
그러니까 한 거지.
음.
처음에는 힘든지 모르고 진짜 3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했잖아.
아. 지금 새벽에 나오셔서 이제 하신다는 거잖아요?
지금 5년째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뭐.
몇 시야? 새벽은?
집에서 보통 5시에 일어나요.
어, 대단하다.
5시에 일어나서 씻고 집에서 나오는 시간이 보통 6시나 6시 10분쯤 출발을 해요. 그럼 여기 도착하면 6시 한 40분, 50분쯤 돼요.
그럼 나보다 더 일을 하시는데?
사장님 그렇게 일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 하고 있어? 나 12시간 일해.
옛날에 나는 이걸 처음 배웠을 때 무조건 9시, 9시였어. 나는 막 9시, 10시, 9시, 11시, 9시, 12시 밥 먹듯이 했어, 진짜.
나이가 있으시잖아. 참 나이가 어떻게.
68년생 원숭이띠. 그러니까 57.
나랑 띠가 같네.
대단한 거야. 어차피 나보다 퇴근 시간이 늦어.
아, 사장님 대단하지.
이렇게 보면.
늦죠?
그게 대출의 힘이야.
<laughs>
<laughs>
여기도 사연 만만치 않아. 송도 와서 폭망했다 그러잖아.
나는 온 지 5년 됐잖아요. 만으로 5년 됐는데 자산이 1도 안 늘었어.
근데 왜 이쪽으로 왔어?
원래 인천이 거의 뭐 고향이기도 하고 다시 오고 싶었고, 그때는 어디 가도 잘 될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어. 그때 내가 한 1,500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벌었었거든요, 달에.
아, 그래? 대단한데.
근데 그때 어떻게 해도 2,000이 안 되는 거야. 2,000 이상을 벌려고 하면은 내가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게 39살 그때, 38살, 39살 그때
그게 몇 살 때인데? 39살 때? 와, 그러면 그거를 얼마나 유지한 거야?
그래도 뭐 한 몇 년 유지한 거지 그때.
대단하지. 그러니까 여기 상가 산 거야.
응. 그게 왜냐면 그때 돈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 세상에는. 그래서 나도 이제 그쪽으로 가고 싶은 거야. 이대로 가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멈추겠구나. 그래가지고 아, 변화를 줘야 되겠다 했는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준비가 덜 됐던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로드샵이잖아요. 전에 있을 적에는 마트 내에 이제 있었걸랑, 로드샵은 사실 야생이잖아.
너무 오래 있었어.
그래.
진짜 찐승부하는 곳이잖아.
야생을 몰랐어.
<laughs> 아주 쓴맛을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야생을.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그렇게 해서 내가 로드에 나왔어. 근데 생각만큼 잘 안 돼. 그럼 다시 마트로 들어가면 되는데 그건 어려워?
그때 근데 코로나였잖아. 코로나였을 때 내가 잘못해서 잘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시장 자체가 안 좋은 건지에 대한 확신이 안 섰었어.
지금은 이제 코로나도 다 끝났고 그잖아.
결론은 내가 잘못됐다는 걸 이제는 깨달았지.
아니 근데 내가 볼 적에는 조금 하면 돼. 여기 인테리어도 이렇게 해놓은 데가 드물어 사실. 그리고 또 공부도 많이 한단 말이야, 미용 이런 쪽으로.
돈 많이 썼지. 내가 제일 후회스러운 게 이건 찐바이브인데 여기에 돈을 너무 많이 썼어. 그러니까 원래 미용실이라고 하면 내가 만약 이거를 월세로 들어왔다고 치면은 아 2억에서 2억 5천을 쓴 거야. 기회비용으로 2억에서 2억 5천을 썼을 때 벌어들여야 되는 돈이 있잖아. 1년 안에 회수를 한다 그러든 난 아직까지도 회수가 안 돼. 5년을 했는데. <laughs> 그게 문제야.
근데 여기는 진짜 한우물만 판 케이스야.
응, 응. 저는 뭐
업력이 23년이라니까. 어?
맞아, 이것저것 다 해봤어.
저도 여러 가지 했거든요.
<laughs> 나는 한 우물만 팠어. 결론은 한 우물만 파도 안 돼. 여러 가지 파야 돼, 다.
근데 되게 똑똑해. 얘기를 해보면 진짜 되게 박식해. 넌 이 사람이 왜 미용을 하고 있지? <laughs> 다른 길로 가 있어야 되는데.
나는 박식하지 않아.
어?
이게 왜냐면은 옆에 애랑 대화가 통하려면 나 정도 박식하지 않으면 쟤도 어려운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야.
우리 어려운 얘기 되게 싫어해.
응. 그러니까 왜냐면 어려운 얘기 하잖아.
<laughs> 그잖아. 사실 어려운 얘기 좋아해?
저 친구 말을 들었었어야 되는데 테슬라를 샀었어야 돼. <laughs> 테슬라를 샀었어야 된다.
오늘은 주변 분들하고 이렇게 사는 이야기, 속 얘기 조금 해봤습니다. 오늘은 그냥 저희끼리 즐겁게 회식 분위기를 한번 놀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